3-1 좋은 땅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웅성웅성 와글와글 많은 사람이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에 쫑긋쫑긋 귀 기울여 듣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은 한 농부가 밭에 뿌린 씨앗과 땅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농부가 씨를 뿌리자 어떤 씨앗은 길바닥에 떨어졌어요. 길에 떨어진 씨앗은 아야 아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밟히고 짹짹 새들에게 먹히고 말았어요. 어떤 씨앗은 돌밭에 떨어졌어요. 돌밭에 떨어진 씨앗은 튼튼한 뿌리를 내릴 수 없어요. 물을 마실 수 없어 금방 말라버리고 말았어요. 어떤 씨앗은 삐죽삐죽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어요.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은 키 큰 가시덤불 때문에 무럭무럭 자랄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달랐어요. 쑥쑥 자라나 주렁주렁 많은 열매를 맺었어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 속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씨앗이 떨어진 땅은 우리의 마음이지요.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이 주렁주렁 열매를 맺은 것처럼 우리 마음도 말씀 씨앗이 쑥쑥 자라나는 좋은 땅으로 가꾸어 가요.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이 들려주신 좋은 땅 이야기를 들었어요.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이 주렁주렁 많은 열매를 맺었어요. 우리의 마음도 좋은 땅으로 가꾸어 갈래요. 마음에 품은 말씀 씨앗이 쑥쑥 자라 많은 열매 맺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